여러분들은 선크림 어떻게 바르세요? 대충 그냥 주면 이만큼 톡톡톡톡톡 찍어서 이렇게 딱 바르고, 아, 나 선크림 다 발라서 나오죠. 대개는 이 선크림을 잘못 바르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즉, 선크림을 바르는 사람이 노화가 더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피부 관리를 한 50대와 하지 않은 50대는 상당히 큰 차이가 나타나는데요. 보통 우리가 자외선 노출이나 또 환경에 대한 변화 이런 것들이 당장 일상생활에서는 크게 잘 못 느끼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이것들이 반복해서 계속해서 쌓아 나갔을 때는 상당히 오랫동안 많은 자극을 노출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그거에 대한 관리를 잘 하신 분과 하지 않은 분들은 주름이라든지 건조하다든지 노화 정도 이런 것들이 엄청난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실 피부만 늙는 건 아니죠. 우리 몸 전체가 노화라고 하는 게 진행이 되는 거고, 몸의 구성 성분 중에서 가장 표면에 있는 것이 이제 다 피부다 보니까 노출됐을 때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곳이 피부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 장기의 노화는 눈으로 확인할 수 없지만 피부의 노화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이거는 나이가 우리가 먹어가면서 생기는 어쩔 수 없는 노화, 내인성 노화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노화도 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외선이라든지 환경 오염, 음식, 스트레스, 수면 등등 모든 이러한 것들로부터 오는 자극 자체가 또 노화를 촉진시켜주는 그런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노화가 일어난다고 해서 외인성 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노화가 합쳐졌을 때 그 사람의 노화가 결정이 되는 거죠. 어릴 때 있죠. 어릴 때 야외 생활을 하고 노출되는 이 자외선 양이 전체의 3분의 1을 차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되게 그 짧은 시간 동안. 왜냐하면 활동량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선크림 바르고 애가 어떻게 막 다녀요. 막 그냥 막 나가지. 그리고 친구들하고 놀고 나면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햇빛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그럴 때 훨씬 더 상당히 자외선 양이 노출된 게 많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나중에 평생의 나의 노화에 영향을 주더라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애기들은 피부가 성인에 비해서 덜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장벽도 약해져 있고 자외선에 대해서 훨씬 더 취약한데 노출 시간은 훨씬 더 길죠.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이런 노화가 일으킬 수 있는 요인들이 훨씬 더 많게 되기 때문에 비교적 어린 나이에 부모님들이 선크림을 바르는 걸 교육하고 습관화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게 나중에 평생의 내 피부 상태를 결정하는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비교적 어릴 때 좀 잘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선크림을 아무리 잘 발라도 하더라도 또 이게 선크림은 선크림이고 내가 생활 습관이 엉망진창이면 아, 나 피부 관리 잘했어 라고 얘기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밸런스를 잘 맞춰야 되는 거죠. 발라야죠. 무조건 바르셔야죠. 왜냐면 지금부터 바르면요, 내가 앞으로 5년, 10년 이후에 내 피부 상태가 또 지금부터 결정되는 거거든요. 아, 이왕 나는 늦었어. 아이, 아니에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이게 병원에 오시는 참 많은 분들이 40대, 50대만 병원 오시는 게 아니고요. 60대에서도 80대까지 되게 다양한 연령층에서 병원을 찾으세요.
아, 나이가 너무 좀 들어 보여요. 조금만 이걸 좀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들 하시거든요. 그러면 지금 내가 40, 50대라 하더라도 내가 10년, 20년 뒤에도 똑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훨씬 더 관리를 잘해주면 진행하는 속도도 늦출 수 있고요. 지금부터 좀 더 관리를 잘 함으로 해서 좀 더 신경을 쓰기 때문에 훨씬 더 나중에 우리가 훨씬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지금부터 이 피부 상태가 잘 유지가 되는 것과요, 나중에 내가 10년, 20년 뒤에 그 상태에서 되돌리는 걸 비교했을 때는 지금부터 관리하는 게 월등히 좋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좀 신경 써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현대인이 야외 생활을 아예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선크림을 바르는 게 되게 중요한데, 대개는 이 선크림을 잘못 바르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선크림 어떻게 바르세요? 대충 그냥 주면 이만큼 톡톡톡톡톡 찍어서 이렇게 딱 바르고, 아, 나 선크림 다 발라서 나오죠. 선크림에는 분명히 숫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효능에 대한 표시를 거기에 다 해놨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걸 보면서 다 생각하면서 쓰지는 않는단 말이죠. 자, 그리고 선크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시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권장량만큼 충분히 발랐을 때 그만큼의 효능이 나온다 라고 하는 게 적혀 있죠. 뭐 SPF 30, 50 이런 것들은 무슨 의미냐면 결국은 30이랑 50이랑 율은 거의 동일해요. 단 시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0을 발랐으면 곱하기 15 하시면 450이죠. 그러니까 약 한 450분 정도의 차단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50이면 곱하기 15 하면 750, 한 11시간 정도의 차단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거의 대부분 권장량만큼 쓰지 않거든요. 이 권장량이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 손마디에 보면 한 마디 끝 요만큼 있죠? 이만큼을 충분하게 발라야 되는 양인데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 그리고 바르고 나면 어때요? 되게 허옇게 되고 뭔가 흡수도 안 되고 되게 불편하잖아요. 대개 근데 이 권장량이라고 하는 게 사실 어쩌면 실생활과 동떨어진 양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를 때 그냥 기본적으로 바르는 양의 2배 정도만 쓰거나 아니면 바르고 한 번 더 덧바르는 방법을 해서 두 번을 쓰시라고 합니다. 그러면 권장량만큼의 반 정도를 쓰게 돼요. 근데 우리는 평소에 쓰는 양이 권장량의 4분의 1 정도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8시간 가야 되는 용량보다 4분의 1이면 몇 시간? 2시간이에요. 자, 그러면 아침 8시에 바르고 나와서 10시쯤에는 선크림 효능이 사라지죠. 우리 점심 먹기 전에는 실내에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점심 먹을 때 나갈 때 어떤 생각해요? 아, 나 아침에 선크림 바르고 나왔으니까 괜찮아 하고 나가죠. 자, 그럼 이미 그때는 선크림 효능은 사라져 있는 겁니다. 즉, 선크림을 바르는 사람이 노화가 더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선크림을 안 바르신 분들은요, 안 나가요. 아, 나 오늘 선크림 안 발랐는데 안 나갈래. 그냥 실내에서 어떻게 해결해 보거나 아니면 최대한 피하는 방법을 쓰겠죠. 근데 선크림 바른 분들은 나 발라서 괜찮아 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은 더 발라라. 못해도 두 번은 발라주면 내가 8시에 발랐으면 최소 12시까지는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뭐 상관이 없어요. 또 바르면 되니까. 여성분들은 메이크업을 하니까 이게 되게 힘들죠. 그래서 우리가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데 보면 SPF가 약간 있는 파운데이션들이 있죠. 그걸 약간 톡톡톡톡 발라주면 그 정도의 기간만큼은 약간은 좀 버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기 직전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외선 차단제를 제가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대로 쓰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노화를 신경을 쓰고 내가 좀 더 이걸 좀 고민한다면 정말 제대로 쓰고 이 내용을 정확하게 숙지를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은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A와 B. 여러분들 우리 살균할 때 쓰는 자외선은 자외선 C인데 이거는 파장이 짧아서 그 안에서 끝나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기 중에서는 오존층에서 되게 끝나요. 그래서 A와 B만 지표면에 떨어지게 되는데 B는 좀 강한 자외선이거든요. 여러분들 해수욕장 갔을 때 좀 놀다가 밖에 좀 오랫동안 있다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타죠. 타는 사람이 있고요, 익는 사람이 있죠. 둘 다 똑같은 건데 내 피부에 멜라닌이 좀 적은 사람은 피부가 되게 벗겨지면서 따가워지면서 막 되게 난리 나죠. 근데 어떤 사람은 타기만 하고 끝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강한 자외선, 바로 자외선 B에 대한 그런 효능이고요. 자외선 A는 실생활에서 거의 느끼지 못하는 정도의 자외선입니다. 그런데 훨씬 피부 안 깊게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운전을 내가 했어. 운전한다고 해서 해수욕장처럼 타거나 막 되게 뭐라고 하나요? 벗겨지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나는 늘 그냥 운전했을 뿐이야. 하나도 자극은 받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자외선 A는 훨씬 B보다 약하지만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피부 안쪽 구조까지 전부 다 망가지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죠. 콜라겐도 없어지게 되고요. 그다음에 엘라스틴도 떨어지고 변성이 생기게 되고요. 그다음 피부 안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수분을 끌어당겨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기능들도 다 없어지니까 피부가 엄청 건조해질 뿐만 아니라 깊은 주름이 생기고 늘어지고 처지는 이런 상태가 생기는 거죠. 즉 우리가 전혀 표가 나지 않아서 잘 몰랐던 자외선 A가 오랫동안 노출됐을 때 상당히 큰 문제를 일으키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내가 평생 이렇게 운전을 했을 때 이쪽에만 계속 내가 노출되고 차라리 뜨겁거나 아프거나 따가웠으면 뭐라도 했을 건데 전혀 그런 게 없었다 보니까 나는 늘 했을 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쪽만 노화가 훨씬 더 진행이 되는 거죠. 그만큼 자외선이 되게 중요한 그런 부분인 겁니다. 선크림 이래도 안 바르시겠습니까? 피부는 원래 수분을 유지하려고 하는 힘이 있거든요. 근데 그 유지하려고 하는 힘이, 우리가 피부는 장벽이라고 해서 외부에 있는 물질이 피부 안으로 들어오기도 힘들지만 피부 내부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나가기도 힘든 딱 하나의 성벽 같은 이런 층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특징이 피부에 수분을 끌어당겨줘서 피부를 잘 수분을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건데, 나이가 들거나 어떤 질환이 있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약해지게 되고요. 그러면 피부의 수분들을 잘 잡지 못하고 증발하게 되니까 그 장벽이 무너지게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수분을 잘 머금게끔 하는 그러한 기능을 하게 만들어주는 것 자체부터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무조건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수분이 잘 유지가 되면 항상 좀 피부가 되게 촉촉해 보이고 되게 매끈해 보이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건성도 크게 두 가지로 구별할 수 있겠죠. 건성이지만 수분을 잘 머금는 건성이 있을 수 있고요. 건성이지만 수분이 없는 건성, 이걸 건성 민감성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피지 분비가 많은 지성이지만 피부가 되게 건강한 사람이 있고, 피지 분비가 많지만 피부 장벽이 약해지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수분이 없는 그런 경우, 그러니까 지성 민감성, 이런 네 가지로 크게 구별을 할 수 있겠죠. 그 중에서 가장 그래도 건강하다고 얘기하는 거는 건성, 지성이고요. 이 두 가지는 수분을 잘 머금고 있는 패턴들이기 때문에 건강한 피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수면은요, 우리가 잠을 잘 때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분비가 되는데, 얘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정상화하고 회복해주고, 그리고 이거 자체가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충분하게 수면이 이루어지는 동안에 분비가 되기 때문에 잠을 잘 못 잔다거나, 그리고 우리가 보통 밤낮이 바뀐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한테는 이 호르몬이 분비가 안 돼요. 자, 그래서 실제로 피부가 상당히 재생하고 회복하는 힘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되게 푸석해지고 건조해지고 민감해지고, 여러분들 술 드시고 잠 제대로 못 주무시고 다음날 일어나면 트러블도 막 올라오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 많죠. 바로 그런 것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겁니다. 보통은 11시 이후에는 무조건 잠을 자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11시부터 2시 사이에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벽 3시 잔다 하면 호르몬이 안 나와요. 자, 그래서 가장 그 호르몬이 분비가 잘 되는 그 시점에 잠을 주무시는 게 좋고요. 보통 수면을 할 때는 충분한 양을 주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7, 8시간을 주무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죠. 사실 식품으로 섭취를 하는 거는 골고루 섭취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비타민 A, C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요인이거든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음식을 먹을 때 이런 영양소를 되게 골고루 해서 섭취하는 경우가 잘 없죠. 그리고 거의 또 불가능하잖아요. 현대인 바쁘고 하다 보면 끼니도 거를 때도 되게 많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제대로 된 영양소를 충분하게 섭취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영양제를 보충해라고 이야기를 더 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정말 우리가 뭐 지중해식 식단에 아주 야채 샐러드 잘 나오고 우리가 과일도 이렇게 적절하게 잘 섭취를 한다면 상당히 도움 되겠지만 매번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영양소에 좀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저는 비타민 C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비타민 C를 꼭 고용량으로 좀 복용을 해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하루에 필요한 권장량이라고 하는 거는요, 한 500ml거든요. 이 권장량은 누구나 보편적으로 그냥 먹었을 때 문제가 생기지 않는 최소 용량을 권장량이라고 해요.
즉 아무나 먹어도 괜찮은 정도. 근데 이게 내한테 정말 효능이 있는 정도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몸에는 되게 다양한 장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비타민C가 갔을 때 상당히 영향을 줘야 되는 장기들로 먼저 가고 피부에 나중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좀 고용량을 복용을 하셔야 충분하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비타민C는 좀 고용량으로 섭취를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간혹 어떤 분들은요, 과일 주스 드시는 분들이 있죠. 저는 절대 비추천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높은 과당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과당도 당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당 노화, 당으로 인해서 생기는 노화 증상 중에 대표적으로 과일 주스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조금 그렇게 과일을 섭취할 것 같으면 우리가 입으로 씹어서 먹을 수 있고 소화가 천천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훨씬 더 좋고, 그리고 과일 안에 들어가 있는 식이섬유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이걸 다 빼버리고 완전히 액체만 딱 들어가 있는 걸 먹게 되면 당 수치가 너무 높아지는 그 문제로, 우리가 생각했던 거는 건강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오히려 더 건강해지지 않는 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야채 주스도 야채를 씹어 먹는 거예요. 요즘 이렇게 녹차 기계들 많죠. 즙 짜는 기계. 즙을 드시면 안 되고요. 그 집에 있는 찌꺼기를 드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그게 더 중요한 식이섬유고, 우리 몸에서 마이크로바이옴이라든지 여러 가지 건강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마이크로바이옴의 원료가 되는 것들은 그 식이섬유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다 빼버리고 액만 딱 먹잖아. 그러니까 물론 그 안에도 영양소들은 들어있죠. 다양한 뭐 비타민이라든지 미네랄들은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야채나 이런 것들을 먹는 이유는 결국은 되게 중요한 식이섬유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야채 주스도 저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레몬즙은요, 조금 이제 다른 게 pH가 좀 낮죠. 이게 공복에 섭취를 한다기보다 저는 여러분들 중에서 배에 가스가 잘 차거나 변비가 있거나 잦은 설사라든지 과민성 대장 여러 가지 이런 증상들이 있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좀 피부 트러블들이 잘 나거든요. 예전에는 그냥 피부 자체만으로 봤지만 이런 건강과 피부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되게 다양하다 보니까 장의 건강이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지금 논문들도 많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방금 아침에 우리가 어떤 공복에 레몬즙 같은 거 드시는 것도 좋지만 사실 저는 꼭 식전에 사실 드시는 걸 더 권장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평소에 가스가 많이 차는 분들은 우리가 음식을 섭취를 했을 때 음식에도 상당히 다양한, 아직 우리가 깨끗하게 했다고 하지만 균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위산에 의해서 충분하게 해결이 되고 그다음에 넘어가야 되는데, 위산에 의해서 충분하게 그런 균들이 해결되지 못하고 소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소장에서 가스가 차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pH를 낮추는 목적으로도 이런 레몬즙을 드시는 분들도 좋고요. 그다음에 이 레몬 그 자체가 또 우리 비타민C 결국 상당히 높은 함량이죠. 그리고 레몬이 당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우리가 감귤, 오렌지는 되게 달달하잖아요. 이건 되게 신맛이 강하죠. 즉 비타민 C의 함량이 높고 그런 다양한 당에 대한 부분들이 낮기 때문에 어쩌면 섭취를 좀 꾸준히 한다 하시더라도 좀 내가 먹기는 불편하지만 당에 대한 함량이 떨어지니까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pH가 좀 낮게끔 만들어서 위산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해결하게끔 하기 위한 요인으로는 되게 도움 줄 수 있고요. 반대로 위산이 너무 과다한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섭취했을 때 속이 쓰린 게 너무 점점 심해지는 분들은 오히려 섭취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나 건강하려고 먹었는데 위에서는 너무 위산 과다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 그런 부분들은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드셔보시고 불편한 게 없으시거나 오히려 증상이 가스 차는 거나 이런 것들이 좋아진다면 꾸준히 섭취를 하는 게 맞고요. 먹을 때마다 속이 아프고 불편하고 한다면 조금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저는 식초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홍초 같은 경우는 당이 물론 좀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 초의 영향이 또 커서요. 너무 달지 않게 너무 많지 않게 조금씩 그렇게 식전에 섭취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고, 저는 거의 초를 좀 달고 사는 편이어서요. 제가 항상 먹을 때 저는 물보다는 초가 들어가 있는 거를 섭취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 목적이라고 한다면 좀 그런 방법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